스물한 개면 이제 되지 않았을까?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구독은 회사에서 반 뛰어감. 거기다 세금까지 뛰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저에게 돈을 주시고 싶다면 후원이 제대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 이모티콘을 쓰려고 당연히 구독하는 거겠죠? 타지군님 오 개월 구독 고마워요. <laughs> 아, 농담이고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또 이렇게 구독을 감사합니다.
부자다 부자.
자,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타지군님 오 개월 구독 고마워요. 아, 농담이야. 내가 뭐 무슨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보는 사람 아니야. 어. 뭐야?
구독해서 죄송해요 디블썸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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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민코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웃자고 하는 얘기. <laughs> 농담. 어! 아, 깜짝이야. 뭐지? 잡을까? 그냥 가자. 아, 여기 어디지? 이 지도장인이 없으니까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 스트리머는 유료가 아니면 화냅니다. 어, 가면 조각 개꾸르. 아, 맞나? 가면 조각? 방어력 올라가는 거였나 이게? 맞지? 이거 방어력 올라가는 거 맞지? 내 말이 맞지? 그렇지? 이거였나? 뭐였지? 여, 여유분 소울이라고요? 영웅 그릇 조각이라고? 모르겠다. 이게 뭐야? <laughs> 여유분 소울? 체력, 체력 최대치 늘어난 건가? 나 이 단, 이 단계 내일이에요. 그거 소울 최대치가 늘어났다고요? 아, 소울 최대치가 늘어났구나. 음, 뭐야 이건? 이걸 문과가 또 그것은 자비로워 보이나 우리의 꿈을 공유하지 않는다. 창백의 존재가 앞에 있는 동굴들의 영유권을 소리 높였다.
저게 뭘 암시하는 거지? 자기 과시? 아니 그건 그렇고 여기 길이 어디야? 막혔는데 이쪽은? 다른 데로 가야 되나? 진실검 쓰자고?
아, 풀 시스템 때문에 탈모냥이 구독 다 뽑아놨네.
안돼.
리셋 언제 되냐? 리셋되면 그때 올란다.
<laughs> 야, 임페일 큐큐님 천원 고마워요. 아, 네, 언제 그 풀 시스템 좀 개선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확정 뽑기 기능을 넣어가지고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농담이에요. 풀 시스템이 뭐냐고요? 그거 이제 뽑기에서 이제 풀 시스템이라고, 그걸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제가 머리가 빡대가리라 좀 힘들 것 같은데 잘 아시는 분이 좀 설명 좀 대신 해주세요. 그런 게 있어. 암튼 그런 게 있음. 올라가는 건가? 어디로 가야 되지? 머리 뽑기 시스템? 아, 나 저 새끼 진짜 싫어. 아, 아, 절로 가, 절로 가. 이쪽인가? 아, 그러니까 구독량이 안 터진다고 그 얘기야. 구독, 구독량이를 해달라 이거지. 근데 저는 이제 오우 씨 맞을 뻔. 오! 아! 어, 피했다. 저 오른쪽으로 하자. 아이 개놈의 새끼들 저거. 아, 졸라 싫어. 오른쪽 아래로 가보자. 여기 길이 맞나? 도, 여기는 왔던 데 같은데? 왼쪽 위로 가야 되나? 저 공은 공격으로 튀어내, 튕겨낼 수 있다. 아, 진짜? 해보자. 아, 피지컬이 구데기라 안돼. 다시. 됐다. 오, 해냄. 어, 위에 숨겨진 길 발견. 헤헤헤. 각도를 잘 맞춰야 돼. 오케이. 김도방송 십팔 세 미만 시청 불가? 아, 근데 여기 길 어디지 진짜? 왔던 길로 가는 것 같단 말이지. 지도가 나와야 돼. 지도장인을 찾아야 돼 지금. 어딘가 있을 거야. 찾아보자. 근데 여기 있던 중간 보스는 잡았는데, 아, 이쪽에 길이 또 있구나. 오케이. 어, 여긴 아닌 것 같은데? 네, 먹어주고.
뭐지? 여기가 아닌가? 의자에 앉으시면 길 갱신돼요. 의자? 의자가 있었다고? 못 봤는데? <laughs> 아직 의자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설팅충 괄호 열고 어릴 때 동전 넣고 나오는 캡슐 시스템으로 보면 된다.
어, 설띵충님 감사합니다.
뽑기 기계 안에 좋은 캡슐의 수는 정해져 있고 그 캡슐이 모두 나오면 나머지는 아무리 돈을 써도 쓰레기 캡슐이 나오는 것이다.
그래 맞아. 그거 옛날에 문방구에서 이렇게 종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뽑기 있잖아.
괄호 닫고.
아무데나 앉으라고.
예시.
그 얘기지.
눈 감고 머리카락을 뽑아서 흰 머리면 당첨이라고 한다. 흰 머리를 모두 뽑아버리면 다음엔 어떤 머리카락을 뽑든 꽝이기 때문에 뭐 같은 상황이 된다.
아 뭐지? 나 길을 잘못 들었는데? 다시 들어가 보자. 아, 길을 못 찾은 건가 단순히? 아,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길이 아닌가? 제대로 간 거 같은데? 아, 여기 맞아. 내가 길을 못 본 것 뿐이야. 다시 가보자.
또 길치전 오지게 굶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못 본 거 같아. 여기 길이 있었는데 못 본 거 같아. 여기 길이 있는데 내가 못 봤어. 길이 있다고 여기. 자, 봐봐. 내 길 보여줄게. 이거 가면 돼. 어? 넘어가면 돼. 오케이. 제대로 왔죠? 여기거든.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데 내가 왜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이제 헤매고 있었는지 모르겠네. 어, 아닌데? 아, 그래, 여기 막혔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아까 왔던데 여기 맞는데 잠깐만. 나 뭐 하는 거지 지금? 어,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올라가는 데가 있는 건가? 내려가는 데가 있나? 뭐지? 여기 어디야?
엄마 전 다 타잖아 빨리 뒤집어 으.
아, 있어봐. 잠깐만. 돌아가 보자. 물속으로 들어가는 건가? 위쪽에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위 아래쪽인가? 여기, 여긴가?
아, 아니야. 나 여기 이렇게 막혀있을 리가 없는데? 아닌데? 이렇게 막혀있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아, 존나 아파. 더 이상 이쪽은 없어요? 그럼 이, 이 지역은 왜 있는 거지? 왜, 왜 있는 걸까? 알았어, 내려가자. 내 생각에 그거야. 저 보이지? 아래쪽에 안개 협곡에서 올라오는 길인 거지. 그치? 안개 협곡에서 돌아서 올라오는 길이야. 내가 내려가야 돼. 돌아가자. 드디어 깨달음. 내려간다. 슉, 슉. 좋아. 여기서 이제 왼쪽 아래로 가면 되죠? 그래, 가자고. 오오오! 어! 아! 좆될 뻔. 아, 좆될 뻔. 아, 카, 카오리 공사공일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때리고, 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도 갱신됨. 요거 가서 먹으면 돼. 가서 먹으면 돼. 날아간 거 아니야. 먹으면 돼. 되찾으면 돼. 체력 여섯 칸이야? 절대 안 죽죠? 저 영혼, 영혼 있죠, 영혼? 먹으면 돼. 피해주고. 오, 야, 피하는 거 봤냐, 지금? 오지죠? 쩔었다. 샥! 어! 일로 가라고? 가볼까? 뭐야, 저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 있으면, 아이씨, 아, 다치잖아. 오케이. 돌진! 제대로 온 건가? 지나온 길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가자.
뭐야? 위로, 위로, 위로. 위로 가보자. 오, 돌아와서 이렇게 오는 길이구만. 뭐야? 여긴 어디? 당연히 록맨보다 강하지. 체력이 메칸인데. 뭐야? 반대쪽에서 열어야 돼? 결계인가? 결계다. 어? 집인가? 여기도 무적 대시를 써야 한다. 무적 대시 배우러 가야겠다. 뒤덮인 분노. 뭐지? 뭐야, 여긴 또 어디야? 여기도 뭐 막 보스 있나? 아, 저 모기 새끼. 아, 졸라 짱나. 아씨, 개 하지 마라. 무적 대시 익히러 가야겠다. 그거 어디서 익혀? 무적 대시 그냥 모기전이에요, 여기? 모기 보스 나오는 데야? 저 오른쪽 아래 비밀길이 있을 것 같지 않아? 없네. 빅 정보 왕의 정거장. 심연 가면 있다고? 오케이. 심연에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고요. 뭐야? 여기 모기 그냥 많이 나오는 데인가? 저 공격 범위 개쩔거든요? 모기 따위는 저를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뭐야, 끝이야 이걸로? 너무 싱거운데? 심연은 킹스 브랜드 얻고 가셔야 열려요. 그 전에 왕국 끝자락으로 가서 열쇠를 얻는 거예요. 킹스 브랜드가 그건가? 킹스 브랜드? 프로페시아 짬약 십 개월 넘게 먹는 중 벌써 탈모약으로 오십, 오십만 원 썼네. 근데 그래요. 남성형 탈모 멈추려면 그거 계속 먹어야 돼요. 어쩔 수 없죠. 뭐야? 오, 뭐지? 울부짖는 원혼들? 빨리 비 빨리 떼기? 위를 누르면서 원혼들을 해방시키세요. 뭐지? 이게 무슨 공격이야? 광역, 광역기인가? 시체인가 이거는?
뭘까? 오 개월째 미용실 가서 머리숱만 치고 오는 중. 뭐야? 이거 아닌데? 뭐지? 오! 위로 때리는 공격이구나.
Blue Trail.
위로, 위로 때리는 공격. 오케이. 알았어. 이해했다. 어, 캡틴 첸님 블러드 트레일 고마워요. 여기가 그 유명한 탈모 상담방인가요? 아니야. 응, 아니야. 어쨌든 여기는 이제 기술 익히러 오는 데구만. 다 익혔으니까 이제 볼일 없겠지? 나가자. 나가자고? 아저씨 그 시체 안 건드려요? 아, 맞다. Y키로 눌러봐야지. 내 시청자들이 Y 눌러, 눌러라 그랬는데 내가 못 봤구나. 오케이. 간다. Y를 눌러. 들어줘. 네, 뭐. 시체 맞구나. 프로페시아 먹으면 성욕 줄어들어요? 그럴 수 있는 가능, 성욕이 줄어든다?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먹어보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본래 다 본 건가? 아닌 것 같은데?
행님 하루가 다르게 늙어가시는 모습이 너무 맘이 아프네요. 꼭 건강해지세요.
풀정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도 건강하거든요? 자꾸 그렇게 측은한 눈빛으로 보지 말아줄래? 왠지 제가 요새 좀, 좀 만성 피로가 있긴 한데 어쨌든 괜찮습니다. 저긴가? 저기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아래쪽이야? 어디로 가야 되지? 내려가 보자. 오. 내려가서 왼쪽? 아, 결계지. 아, 그러니까 무적 대시를 쓰면은 이 결계를 지나갈 수 있단 거야? 김도영 또, 또삼 집에 가서 어? 어사, 얼짱쭈꾸미 먹방? 얼짱쭈꾸미가 먹고 싶긴 한데 언제, 언제 한번 가야죠. 자, 여기 어디야? 결계 안 지나가죠. 무적 대시 있어야 된대. 그러면 저기 가보자. 왕비의 정거장 왼쪽에 간다. 김도님 술 좋아해요? 술이요? 안, 술은 안 좋아해요. 잘 못 먹기도 하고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요. 오, 안 돼!
내려가자. 어, 뭐야. 아씨, 깜짝이야. 오, 바로 터지네. 바로씨, 넌 호드를 이끌 죄목이 아니야. 선생의 기록 보관소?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저기에 그거 있네. 사슴벌레 정거장. 일단 일로 가보자. 여기 뭐 있다 그랬지? 탈모 유전자 검사, 검사킷 비싸요? 비싸 보이던데? 얼마라 그랬지? 되게 비싸 보이던데? 네, 그거 테스트해본다고 데마시안 샵에서 보내, 보내달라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뭐야, 여기가 맞는 건가? 왕비의 정원. 와, 얘 좀 세다. 뭐야, 죽었는데도 가시가 돋네? 뭐 기생당한 건가? 오우 씨, 가시발사. 아씨, 갑자기 보스 아니야? 아씨, 불안해. <laughs> 아, 불안해. 갑자기 문 다, 닫히면서 막 뭐 튀어나올 것 같고. 일로 가보자. 오, 잠깐만. 여기 거긴데? 저 위쪽에서 연결되는 거긴데? 오, 아, 이렇게 연결되는구만. 좋아. <laughs> 왼쪽에 이모티콘 M자 탈모인가요? 그 얘기 지금 세 번째 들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재미없거든. 아, 여기가 이쪽 결계구나. 갈 수 있다, 일로. 근데 여긴 어디지? 숨겨진 길이 있을 것만 같은걸? 없네? 이거 되게 막 뭐 있을 것 같은데 없지? 오형 탈모는 뭐야?
야, 돈 개 많아. 이천칠백 원 있다. 이 돈으로 뭐하지? 올라가고. 뭐야, 이 덩어리는 뭐야? 기분 나빠. 보약 하나. 그래, 이거 죽어도 이거 돈 찾을 수 있는 아이템. 곰보예요? 사마귀 우리 친구 되지 않았나 전에? 얘네들도 기생된 애들인가? 올라가 보자. 뭐야, 못 올라가네? 아, 발판이 꺼지는 발판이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내려가 볼까? 아, 밑에 가시 있구나. 가시 조심. 가시 조심하면서 슬슬슬 가주면 되죠. 여기 뭐 없나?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은데? 없네? 때려서 주황색 액체 나오는 애들은 모두 감염된 애들임. 아, 그렇군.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밑에 가시 있다. 어! 어! 하지마, 이렇게. 뭐지? 아, 진짜. 갑자기. 아, 갑자기 잘해. 왜? 일하자. 그래, 쓰라고 준 기술 한번 써보자. 어떻게 쓰는 거였지? 위로하고 X였나? 아, 써봐, 써보게. 그렇지! 좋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지금 체력이 없으니까 회복을 하자. 장풍으로 잡으라고? 아, 건들지 마라. 지금 형 기분 안 좋다, 지금. 건들지 마라. 저거 잃어버리면 졸라 빡칠 것 같은데. 아까 어디서, 어디서 죽었지? 아, 저 밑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밑으로 쭉 내려가야겠다. 아! 아이, 개새끼들아. 좀 하지마.
내려 찍고. 오, 좋아. 트위치 채팅 규제가 이상하다고요? 그거 금지어 내가 한 거예요. 제 채팅방에서는 다른 방에서 볼 수 없었던 이상한 금지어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뜬금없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 예! 내려가자. 짐도는 풀었다. 짐도는 이제 풀어서 할 수 있어. 오! 아, 큰일 날 뻔. 좀 찾으러 가볼까? 나 아까 왜 죽었지? 그, 뭐, 그 사마귀 새끼 잡다가 뒤진 건가? 아, 그래, 기억났다. 사마귀 새끼 조심해야 돼. 어우씨. 안 맞아. 응, 안 맞아. 오케이. 응, 안 맞아. 돌아가자. 그래, 사마귀 저거. 졸라 저거. 아, 졸라 빡친단 말이지. 쉬운 거 같으면서도 좀 짜증난단 말이야. 여기야. 뭐야. 아, 왜 저거 왜 맞지? 바본가? 아, 여기 지형이 제한돼 있어서 그런 건가? 두 마리 나온다. 가지 마라. 가지 마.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가시에 닿아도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 가시에 닿으면 죽을 수가 있어. 끝났나? 열렸다. 오른쪽부터. 아, 벤치 있다. 오. 아, 이 다음이 바로 벤치였구만. 어, 지도쟁이도 있는 것 같은데? 좋아. 여기, 여기 지도쟁이랑 지도 그 벤치 다 있다, 여기. 저, 여기, 저기 소리 들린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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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림. 졸라 짜증나는 목소리.
어디냐? 뭐야 이건? 여기가 바로 가장 흥미로운 장소가 아닐까요?
아저씨 나보시 금지어 말에 고쳐정 자리야동인지.
많은 발견할 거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 홀리테라님 감사합니다. 우린 이제 막 출발할 참이었지만 어디로 향할지 의견을 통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 녹화된 영상인가? 오, 흡수.
Garulan zono.
할로우 네스트의 왕비를 들어봤니? 이 정원은 그녀의 휴양지였지. 흠.
Chocole kerektis.
사슴벌레 정거장이 있습니다. 세계를 지도 위에 옮기는 것 정말 즐거워. 들었죠? 어우, 깜짝이야. 뭐지? 어, 벤치. 사슴벌레 정거장 찾아야겠다. 사슴벌레 정거장 있다 그랬으니까 찾아야겠다. 근데 어떻게 찾지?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건가? 그래, 찾으러 가자. 일로 가면 되겠지? 뭐야? 아, 나간 다음에 밑으로?